<coughs> 네, 안녕하세요. 미니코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wrapping지로 제가 포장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wrapping지가 이 봉투와 트레이 봉투인데 페이퍼백을 접고 이제 포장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wrapping지가 필요하겠죠? 이거는 미니코미 이벤에 당첨돼서 받은 wrapping지고 되게 예뻐서 아끼고 있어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제가 페이퍼백을 접는 방법을, 트레이한다. <coughs> 네, 페이퍼백을 접는 방법을 저도 자세히는 몰라요. 그래서 제가 접는 방식대로 할 건데요. 제가 일단 접는 방식은 일단 이렇게 있으면은 반을 접어주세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반을 접어주신 다음에 이쪽 이 부분 있죠? 이쪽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이쪽이 이렇게 반 접어주시면 이쪽이 남습니다. 그러면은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신 후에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끝나요. 그 다음에 이 풀로 이거 접어주신 후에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신 후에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반을 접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coughs> 10초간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됐고 안에 이렇게 벌려보시면 이게 붙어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하신 후에, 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를 꾸민 다음에 붙일 거예요. 근데 이 출처는 웬디님이 아니라 류호님 출처인데요.
유언 출처했는데 동영상 이거 지우셨더라고요. 이 미니어처를 안 하셔서 지우신 것 같은데, 일단은 유언님 영상 보고 이거 만든 거니까 네, 유언님 출처라고 할게요. <clears throat> 다음 여기 이쪽 조금 위에다가 붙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쪽 가운데에만 하신 다음에 이거를 이 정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잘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안 제대로 안 말랐나 봐. 이쪽 안을 이렇게 묻어오면 됩니다. 그럼 이상 제가 페이퍼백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근데 이게 출처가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페이퍼백 이거 접는 거. 네, 출처 있으면은 적어주세요, 댓글에. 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